안녕하십니까. GH모터스입니다. 자, 스타리아가 오늘 한 대 입고가 됐는데요. 저희 공장에 차를 수리해 가신 분이 소개를 해주셔서 공장에 또 입고가 되었습니다. 제가 최선을 다해서 깔끔하게 수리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우선 교차하시면서 좀 부딪히신 것 같은데요. 자, 우선 전반바 파손 좀 많습니다. 그죠? 전반바는 지금 교체를 해야 될 것 같고요. 자, 그리고 이쪽 라이트 쪽, 그릴 쪽 이거 조금 뜯어서 한번 확인을 해봐야 될 상황인 것 같습니다. 자, 그리고 전핸다 역시 좀 파손이 많습니다. 그죠? 교체가 조금 필요할 것 같고요. 자, 그리고 휠도 깔끔하게 작업을 한번 보여야 될 것 같습니다. 자, alignment까지 다 봐서 작업 꼼꼼하게 잘 챙겨서 작업 진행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시작합니다. 네, 스타리아 차량 작업이 다 되었습니다. 스타리아 차량 작업하면서 느낀 거지만 참 독특하게 생겼다, 이런 생각이 많이 들었습니다. 자, 작업 내용 보도록 하겠습니다. 우선 저희 차 입고될 때 범퍼 휀다 완전 박살이 났죠. 자, 깔끔하게 작업되었습니다. 자, 수리하면 제일 중요하게 여기는 거 보고 있습니다. 요 휀다하고 범퍼 사이 요 간격 일정하죠. 자, 이건 작업이 잘 되었고, 간격이 잘 맞습니다. 자, 그리고 휠 역시 교체가 돼서 깔끔하게 작업되었고요. 자, 색상 괜찮죠? 자, alignment까지 다 본 상태고 세차 다 마친 상태입니다. 자, 차 출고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GH모터스였습니다.